오! 쏴!
아, 씨발.
이 새끼 지가 걸리고 병신 새끼. 씨. 너가 사람이냐?
어? 아!
야, 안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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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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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
위험한데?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 뚜따, 뚜따.
뚜찌 따따, 뚜찌 따따,
미친 거야?
뚜찌 따따, 뚜찌 따따, 따따, 뚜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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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, 뚜찌.
운동을 너무 열심히 한 거야? 그만, 그만해. 아씨!
어, 야, 야, 왜 너가 뚜찌 따따, 야, 내가 그래서 미쳐하지 말랬지.
아, 시원하다. 아! 아, 집중 안 돼, 씨. 아, 집중 안 돼. 어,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.
이게 소리만 들으니까 웃기네요.
상황은 더 웃깁니다. 오케이, 죽어라. 얌전히 죽어버려, 이 뚜따 새끼야.
뚜찌 따따.
어 뭐야 보급 뭐야 이거. 보급 뭐야 이거. 아 보급 너무 탐난다. 근데 보급 가면 죽을 것 같아. 좋아. 오오오 어 대장님 대장님. 아, 아 대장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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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장님. <laughs> 앞에 연막 앞에 연막탄. 아니 진짜 대장님 때문에 못 일어났어. <laughs> 좋아. 오오오 어 대장님 대장님. 아, 아 대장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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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장님. <laughs> 앞에 연막 앞에 연막탄. 아니 진짜 대장님 때문에 못 일어났어. <laughs>
카구팔 들고서는 왜 총이 안 나가?
왔다, 왔다, 왔다.
이러고
배틀스택이 아니라 그래.
뭔 소리야?
배틀스택 카구팔.
이 친구 맞아요? 핑크색 바지?
응!
아하 아 아 왜 왜 왜 왜 왜 안 떨어져? 아 잠시만 이거 어이가 없네.
티님 얼굴이.
<laughs>
<laughs>
아,
어 티 티.
어, 왔어, 왔어, 왔어!
어?
뭐지?
공포, 공포의 집이야.
제 제 팀 아까 일 번 핑에 있던 애 온 것 같은데요?
그쵸. 바로 사망이었죠?
아,
예.
어, 어, 나 깜짝 놀.
우리 팀인 줄 알았네.
그래서 개인적으로 저 해안도로 루틴, 루트로 해서 가볼 생각인데 어떤가요?
오 좋죠, 좋죠. 드라이브 하기 좋죠.
오케이.
아니 지금 일 분 지났을 것 같아. 지금 일 페이지가 다 뭐야?
오, 앞에 사람!
오, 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있다 있다 있다.
있어, 있어.
그렇지.
좀 평화롭게 하려고 했더니.
아, 맞은 거예요? <laughs> 아, 이거 자기장이죠? 아닌데? 어, 맞은 거예요? 어쩜 피가 이렇게 똑같이 달았지?
어? 뭐지? 아, 아까 바위에 부딪혔잖아요.
아.
나는 그냥 조용하게 <laughs> 여행하는 기분으로 <laughs> 할 수 있을 줄 알았어. 다들 바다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되나요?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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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와요, 차 와요.
없어요. 슬프게 탄이 없어요.
이야.
<laughs> 탄이 없어.
아! 몇 분 남았어? 몇 분 남은 거야?
<laughs>
아, 일 분 남았어. 아, 얘 이런 식으로 되네.
야, 이거 복병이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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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 씨, 멈춰.
아, 이건 안 돼!
아니 이걸, 아니 씨, 그냥 바로 틀었어야지 왜 안 틀고 그냥 하는 거야?
남자는 직진밖에 몰라.
씨, 그러니까 면허를 씨, 한 번에 못 따지 씨.
뭐? 야, 이씨. 일단 구상 먼저 빨아.
아, 나 구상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.
아까 구상 엄청 많던데 시체.
아까 거기 시체 몇 개나 더 있었는데, 시체 안 털었지?
남았어? 못 봤어.
어, 두 개나 있었는데.
거기 집 쪽에 다 있어요. 조심해야 돼요.
거기까지 못 갈 것 같습니다.
미리 체크해놓을 생각을
여기가 제일 안전한 것 같다.
미안하다. 이건 내 잘못이 맞다.
돼지고기.
우와!
이거 피자 세 명.
야, 왜 마지막 권총이야?
아니.
탄이 다 됐으니까.
어. 어?
오, 쉣!
폭이야, 총이야? 총 맞은 거 같은데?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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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다 포기해.
야, 시체에 연막 하나 깔아. 그리고 거기서 구상 가져와라.
연막 깔면 바로 폭 던질 것 같은데, 연막에?
근데 어쩔 수가 없어.
오.
어? 방금 보였지?
아니야, 그냥 지금 얌전히 있어야 돼.
이건 얌전히 못 있겠는데?
오씨.
와, 내 앞에 저기 두 명이 지나갔어. 와, 깜, 깜놀했어.
어, <laughs> 폭이 몇 개야?
왜 이러는 거야, 나한테.
잠깐만.
씨, 죽을 뻔했네. 쟤네 나한테만 블루존 두 번 던졌어.
지금 잠깐 엄마랑 얘기하고 온 사이에 뭔 일이 있었던 거야?
몰라, 이제 쟤네 나한테 낭비 엄청 많이 했어. 수류탄 몇 개 던졌지? 한 여섯 개 던지지 않았나?
너가 많이 미웠나 봐.
뒤에 브이알디엠도 돌아다니고, 씨.
저 죽을 것 같아. 못 들어갈 것 같아, 지금.
봤나? 하나 컷. 또.
있어, 있어.
아, 얘도 별종이다. 왜 차 안 타고 나한테 쳐오고 있냐?
진짜 사 페이지에 사십 명이네.
예? 아이, 뭐. 뭐야, 뭔 일이지?
저런 바보 멍청이 똥깡.
뭔, 뭔 일이야?
저런 바보 멍청이 똥구녕 같으니라고.
뭐지 이건?
뭐지?
<laughs> 진짜 뭐지?
아, 라이딩 샷이 하는 게 너무 아쉬운데?
뭐야, 쟤.
<laughs>
뭔지 모르겠지만 다 잡았네요.
아니, 뭔 일이야?
이게 얘 바보야?
왜 우리를 안 보는 거야? 이쪽 조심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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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나 꽤나 시끄럽게 왔는데?
쳤어요?
아!
와우, 이게 무슨 일이야? 와우! 와, 이게 뭐야?
햅!
뭐야, 뭔 일이야. 뭐, 여기 너무 난장판인데?
다 잡았어, 저희.
나이스 나이스.
다른 팀에서 뺏어갔다. 아, 조심, 조심.
아, 여기, 여기 바로 위에!
확인, 확인.
어, 폭 날라왔다. <clears throat> 폭.
나 뭐야, 왜 다, 왜 다,
보감이 살리려다 차 탔어.
예, 오히려 그래서 살았어.
맞아.
뒤에 다 정리했어요?
아니요. 오, 조심, 조심.
오. 오오오.
오, 뜨거워.
아, 안돼. 죽겠다.
안 돼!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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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쟤네들 팀이 아니네, 서로.
어, 쟤 팀이 아니었어? 잠시만.
좋네. 좋아. 쟤
뭐야, 오른쪽.
사방팔방 다 있는데?
아, 여기 있다.
뒤에서도 온다. 조금씩, 조금씩 온다.
오른쪽 파.
오케이. 이쪽 편에도 있어요?
예. 아, 구덩이 쟤 누가 누군지 몰랐는데 진짜 잘, 잘 빠졌다.
아씨. <laughs> 이거 아주 좋아요, 여기.
아, 근데 오른쪽 누구야? 야, 저기서 오른쪽에서 날라오는데? 저기? 근데 우리 저기 보다간 죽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오, 보인다. 오, 어, 어.
차 터지면 답 없는데?
그니까. 차 터치려고 하나 봐.
어.
오,
수탄이 없어.
저기 몇 남았네.
구탄이 없다고요?
수탄이요.
수류탄.
오! 아, 바로 앞에!
어, 어,
바로 앞에! 대형 온다! 오케이, 나이스!
오, 나이스.
구조, 구성이요, 밑에. 야, 공물이 삼 대 이야, 지금?
와, 근데 원은 좋다.
어, 저기.
여, 위에 있나 보다. 근데 누구 쏜 거지?
쟤네 셋이 다 팀이 아닐 수도?
그럴 수 있죠.
자기장 좋은데 어, 제 팀 아닐 수 있겠다.
어,
싸운다.
일본 핑 있더니 살아있었어요, 근데?
모르겠어요. 거기까지 신경을 다 못 써요. 상황이 삼백육십 도로 진행이 돼가지고 잘 파악을 못하겠습니다.
나 노리고 있나 보네. 안 다치? 이 정도 거리였으면 아, 이쯤 있긴 하겠다.
오, 화염병. 오, 그래. 그쪽이다.
쟤네 위치 정확하게 모르나봐요.
그쪽에서 날아왔어.
어?
어, 더 오른쪽이었는데?
총소리.
퍼져 있나 보다.
아, 보인다 보인다.
이 핑, 핑.
저 보여요. 제 쪽에서. 핑을 찍을 수가 없어요. 저 노, 노려보는 것 같은데. 이쪽, 이쪽 일 번. 팀 아닌가봐요.
저기네. 이쪽인가 보다.
팀 아닌가봐. 팀인가?
연막 겁나 던지네.
그럼 나도 갚아줘야죠.
팀 아닌 것 같은데? 어, 움직인다.
나왔다.
팀 쪽 본 것 같은데?
예, 봤어요. 그럼 컷. 딴 팀이었다, 역시.
응.
이쪽 있어, 이쪽.
확인. 차에 붙어있네.
한 명 남았어요.
나이스.
예이.
나이스!
나이스.
너무 내 앞에 기어다니고 있었다.
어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아이, 올라왔는데 호피무늬가 <laughs>
야, 역시. <laughs>
맞아.
깜짝 놀랐네.